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온입니다. 오늘은 빛가락 일곱 번째 오프라인 수업에 대해서 잠깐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달 이월 십일일 토요일 오후 한 시부터 다섯 시까지 진행될 예정입니다. 자, 여러분의 인생에 굉장히 큰 변화가 필요하다라고 결심하신 분, 이전의 삶과 완전히 변화된 삶으로 나는 다시 환골탈태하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 또는 나는 내 자신이 이 생에 무엇을 하러 왔는지 전혀 알 수가 없다, 나의 존재의 의미는 무엇인가 라는 근원적인 물음이 계속 나는 지금 들어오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이면 빛가락 일곱 번째 오프라인에 참석하셔서 여러분 인생의 새로운 역사를 한번 만들어 보시겠습니다. 자, 빛가락 오프라인 일곱 번째 수업은 여섯 가지로 진행이 됩니다. 자, 첫 번째는 데일리 명상법을 배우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데일리 명상법은 에너지 관리를 어떻게 매일매일 나 스스로 집에서 잘 관리할 수 있는지, 에너지의 원리는 어떻게 돌아가고 에너지를 어떻게 우리의 어, 실생활에서 잘 쓸 수 있는지, 자, 데일리 명상법을 먼저 어, 공부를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관상과 체상을 바르게 교정하는 관상, 체상 교정 expression therapy를 한번 어, 이렇게 경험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아무리 좋은 복이 오더라도 그 복을 담을 수 있는 그릇이 복그릇하고 똑같은 좋은 기운이 되지 않으면 복은 떠나버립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의 관상, 체상을 반듯하게 매일매일 교정할 수 있는 자, 방법을 통해서 여러분의 복그릇을 이쁘게 한번 만들어서 많은 복을 한번 담아 보실 수 있는 시간을 또 만들어 봤습니다. 자, 세 번째는 많은 분들이 나는 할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데 진짜 내가 할 수 있는 사람인가라는 것을 여러분 스스로 한번 확인하는 그런 어떤 시간이 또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연단 체험을 통해서 나의 한계를 극복하는 자, 그런 어떤 수업이 있는데, 자, 수업의 제목은 마이 에베레스트입니다. 여러분의 한계 체험 연단을 통해서 나의 한계의 마이 에베레스트를 한번 정상까지 넘어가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네 번째는 우리가 살아오면서 수많은 인연을 만나고 그 인연과의 관계에 있어서 수많은 아픔과 한을 여전히 우리 가슴, 우리 영혼 속에 담아두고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 영혼 속에 한이라는 에너지가 담겨져 있을 때는 아무리 좋은 인생이 펼쳐지더라도 그 인생이 잘 흘러가지 못하는 방해 역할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네 번째는 회원 상생 테라피를 통해서 나와 인연된 모든 인연들과 회원하고 상생할 수 있는 인연에 정화할 수 있는 테라피를 한번 또 어, 체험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섯 번째는 여러분의 어, 영파의 에너지 그리고 여러분의 이 진동의 에너지를 모두 다 자연의 에너지와 함께 진동할 수 있는 건강한 에너지로 만들어내는 음악 치유 테라피를 또 한번 체험해 보시겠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는 어, 살아오면서 영적인 질문들 또는 내 인생에 대해서 많이 궁금했던 점, 자, 이런 것들을 또 질문을 할 수 있는 큐 앤 에이 시간을 또 한번 어, 만들어서 서로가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시간도 어, 이렇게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빛가락 일곱 번째 오프라인 수업은 여러분 인생에 굉장히 어, 큰 하나의 계기가 될 것입니다. 많이 참석하셔서 여러분의 새로운 인생의 문을 한번 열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